네, 트윈스볼 투나잇 양사장입니다. LG트윈스 치열한 잠실 더비 오늘도 승리를 거두고 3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실 처음에 LG가 넉점을 뽑아내면서 앞서 나갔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제 불펜이 많이 지칠 때도 됐고 또 매번 막아주는 게 사실은 좀 더 고마운 거죠. 예, 이런 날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역전까지 허용을 했는데 타격의 힘으로 다시 동점을 만들고 연장전에 가서 재역전을 해서 LG트윈스가 두산 베어스의 7대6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야, 오늘은 정말 지는 줄 알았는데 역시 올 시즌 최다 역전승 1위 팀답게 LG트윈스가 오늘 경기도 역전승으로 장식을 하면서 정말 대단한 또 오늘 경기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7대6 승리를 거둔 오늘 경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LG트윈스 7대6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의 승리 투수는 고우석 선수였고요. 김현수 선수 멀티히트에 오늘 또 결승점에 시작이 되는 그런 중요한 2루타를 때려냈고요. 오지환 선수 오늘 경기 결승타입니다. 그리고 홍창기 선수 4번의 볼넷 고의사구 포함해서 그리고 중요한 또 동점이 되는 1타점을 올렸고요. 문보경 선수가 이 대역전극의 서막을 여는 또 큼지막한 2루타를 쏘아 올리면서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이 집중력 있게 선두팀답게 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면서 LG트윈스가 이 경기를 뒤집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지강 선수 잘 던졌습니다만 결국 5회를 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4와 3분의 1이닝 4피안타 4탈3진 3실점 140대 중반대의 패스트볼과 슬라이더가 유독 잘 들어갔어요. 이지강 선수 주무기는 또 체인지업이 있습니다만 슬라이더가 잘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두산 타자들을 상대로 팀이 5회까지 점수를 뽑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계속해서 좋은 피칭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5회 말에 이 3실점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닝 도중에 강판이 되었죠. 예, 결국에는 이 이지강 선수도 이지강 선수입니다만 이 3루수 내야 안타가 되는 과정에서 1루에 분명히 아웃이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1루심이 세이브로 주면서 결국에는 이 아웃 카운트가 안타로 바뀌면서 이지강 선수가 더 흔들리는 모습이었는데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한 이닝만 잘 막아주면 됐는데 4회까지는 잘 던졌습니다만 오늘 또 넉점 차였기 때문에 이지강 선수 선발승할 기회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또 다음을 기약하게 되겠고요. 어쨌든 이지강 선수가 뭐 선발로 지금 5선발 굉장히 치열한 경쟁 중인데 좀 쓸 수 없더라도 롱릴리프로 이렇게 4회까지의 모습만 보여준다면 충분히 또 활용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 최원태 선수가 옴으로 인해서 이 선발 그리고 롱릴리프 자리 경쟁이 상당히 치열해졌는데 여기서 이제 살아남는 선수만 1군에 계속 부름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지강 선수 오늘 4회까지의 모습처럼만 해주면 또 앞으로도 롱릴리프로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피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선취점 그리고 4득점 상황을 보겠습니다.
문보경 선수가 5회 중전 안타를 치고 나갔고요. 허도환 선수의 번트로 원아웃 2루가 됐습니다. 그래서 박해민 선수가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했고 양의지 선수의 포일, 공을 뒤로 빠뜨리면서 원아웃 2, 3루 찬스가 나왔는데요. 신민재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홍창기 선수를 이승엽 감독은 자동 고의사구로 거르는 이 작전을 씁니다. 근데 뒤에는 또 문성주가 기다리고 있었죠. 문성주 선수가 2타점 적시타를 쳤는데 여기서 이 홈송구가 바로 들어갔는데 홈송구가 뒤로 빠지면서 홍창기 선수가 홈을 밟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비디오 판독 끝에 이 판정이 번복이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공이 뒤로 빠진 거를 다시 포수에게 연결을 했는데 양의지 선수가 홈을 좀 가로막으면서 아무래도 이 양의지 선수가 가로막는 행위가 없었다면 홍창기의 손이 빨랐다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홈 충돌 방지법에 의해서 다시 이 판정은 세이브되었고 이승엽 감독은 퇴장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석점 홍창기 선수 득점까지 인정이 되면서 3대 0의 스코어가 되었고요. 이어서 김현수 선수의 1타점 적시타가 곧바로 나오면서 4대 0 넉넉한 점수를 가지고 LG트윈스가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4대 3에서 정우영 선수가 동점을 허용하고 또 함덕주 선수가 오늘은 좀 흔들리는 모습이었죠. 예, 볼넷도 주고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역전까지 허용을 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역전 이후에 그래도 최동환 선수로 투수를 빨리 잘 바꿨죠. 최동환 선수 최근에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남은 이닝을 좀 수습하는 모습이었는데 9회 멀티 이닝을 간 정철원을 상대로 또 찬스가 왔습니다. 두산의 마무리 홍건희 투수입니다만 정철원의 공으로 아마 두산 벤치에서는 충분히 9회까지 좀 막을 수 있겠다는 판단이 섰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판단 완전히 잘못됐죠. 문보경 선수가 초장거리 2루타, 잠실이니까 2타구가 안 넘어갔죠. 예, 중견수 쪽 펜스를 맞히는 2루타를 치고 나갑니다. 오히려 이게 홈런보다 2루타가 된 게 더 어쨌든 LG트윈스 쪽에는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루상의 주자가 있었으니까. 박동원 선수 삼진으로 물러나긴 했습니다만 박해민 선수의 타구가 또 우중간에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루수가 뒤를 보고 뛰어가야 되잖아요. 그것보다는 외야수에게 맡기는 게 어땠을까? 코스가 워낙 절묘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떨어지면서 안타가 됩니다. 그러면서 원아웃 1, 3루가 됐고요. 신민재의 유격수 쪽 땅볼 타구는 김재호가 빠르게 좀 어려운 타구였죠. 잡아서 2루까지 던졌는데 이게 악송구가 되면서 김재호는 옛날에 김재호가 아니죠. 네, 이제 은퇴를 또 바라보고 있는 김재호의 송구 실책이 나오면서 3루 주자가 홈을 밟았고 또 1루 주자는 3루까지 진출을 합니다. 타자 주자는 1루에 있고요. 그래서 이 원아웃 1, 3루 이 한 점 추격한 상황에서 동점 주자 3루에 있었는데 여기서 홍건희 선수를 투입을 합니다만 염경엽 감독은 마무리 투수 초구에 작전을 겁니다.
엔드런을 걸면서 홍창기 선수의 먹힌 타구 나왔어요. 이거 사실은 먹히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정타 맞았으면 저는 이루수 쪽에 라인 드라이브 걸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타구가 먹히면서 신민재 선수 미리 스타트를 끊었고 3루 주자도 홈을 밟으면서 땅볼이 되긴 했지만 동점으로 이 경기를 바로 다시 연장 승부로 돌리게 되는 그런 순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연장 10회에 역전 기회가 바로 찾아왔습니다. 김현수 선수가 좌중간 2루타를 치고 2루까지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들어가면서 이 2루타 출루를 했고요. 대주자 최승민 선수로 교체가 되는데 여기서 오스틴 선수가 2루수 플라이를 치는데 최승민 선수가 태그업을 합니다. 이게 최승민 선수가 정말 잘한 게 뭐냐면 아무리 2루수가 뒤를 보고 3루까지 거리가 멀다고 해도 주자가 잠깐 2타구에 이 2루에 돌아오지 않고 가 있다가 돌아왔으면 3루까지 절대 갈 수 없는 타구인데 미리 태그업을 준비했고 2루수가 잡는 순간 빠르게 스타트를 끊어서 3루까지 갑니다. 정말 빠르더라고요. 신민재 선수만큼 빨랐던 최승민 선수였고 원아웃 3루가 되니까 상대는 전진 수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지환 선수의 타구가 3루수를 맞고 아마 허경민 선수는 조명에 조금 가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원아웃 3루였기 때문에 허경민 선수가 앞쪽에서 라이트의 방해를 받으면서도 수비를 할 수밖에 없었죠. 예, 맞으면 3루 주자가 뛰니까. 그래서 이 최승민 선수 3루에 가 있었던 게 이 두산의 수비를 좀 더 흔들 수가 있었고 이 타구가 또 3루수 맞고 좌전 2루타로 연결이 되면서 최승민 선수가 홈을 밟았습니다. LG트윈스 이적 후에 첫 득점을 최승민 선수가 올렸고요. 9회 투아웃에 등판한 고우석이 10회까지 막아내면서 LG트윈스는 잠실 더비 위닝 시리즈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MVP 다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최동원, 문보경, 김현수, 신민재, 고우석 여러 선수들이 생각이 나지만 저는 오지환 선수를 꼽았습니다. 아무래도 또 이 잠실 더비가 갖는 의미, 그리고 두산이 어쨌든 LG를 만나기 전까지 상승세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 만약에 지면 내일 브랜든 와델을 만나거든요. 예, 그래서 좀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지환 선수가 해결을 또 10회 빨리 해주면서 연장 결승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오늘 두산전 오늘 포함한 성적이 23타수 9안타, 2루타만 5개입니다. 그리고 3할 9푼 1, 2의 타율, 거의 뭐 두산 킬러다운 모습을 오지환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지환 선수의 이 한 방으로 인해서 사실 뭐 연장 11회 12회 가서 이기는 것도 좋지만 투수도 한두 명 더 아끼고 이우찬, 오석주가 <laughs> 남아있었는데 아끼고 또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게 오지환 선수가 빨리 결승타를 기록해준 게 좋았던 것 같고요.
오지환 선수는 오늘 또 여담으로 이주영 선수가 잠실에 인사를 하고 키움으로 넘어갔는데 오지환 선수가 이주영 선수를 또 격려를 보내고 장비를 또 왕창 선물을 해줬더라고요. 배팅 장갑도 주고 배트도 주고 이렇게 가서 잘하라고 또 얘기도 해주고, 오지환 선수가 이제 정말 고참으로서 계속 해주고 있고 캡틴으로서 리더십도 잘 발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지환 선수 이제 타격에서 또 수비에서 항상 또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만큼 체력 관리 잘해서 계속해서 후반기에 타격감을 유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Hi, I'm Austin Dean, and you're watching Twins Ball Tonight. 봄이지다.
자, 내일 원래는 플로코인데요. 플로코가 감기 증세로 인해서 이 선발 투수 최원태 선수가 나옵니다. 최원태와 브랜든의 맞대결 내일 5시에 잠실 원정으로 치러지고요. 내일 또 7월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7월 30일 열리는 두산전 반드시 또 승리를 해서 sweep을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정말 이기기 힘들었던 그런 경기, 또 답답했던 과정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극복해서 이겼습니다. 승리를 가져가면서 역시 두산전은 팀 상황이든 뭐든 일단 이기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두산전 위닝 시리즈를 확보하였고요. 또 기분 좋은 토요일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승리를 할 수 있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트윈스볼 투나잇 V3 여러분 고맙습니다.